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규 TV 오신 거를 환영했습니다. 여러분, 전라남도 순천의 선암사 선암매를 보러 왔습니다. 영어는 각황전의 홍매화입니다. 자, 한 600년 된, 우리가 수령이 600년 정도 추정된 천연기념물에 해당합니다. 자, 천연기념물 2007년도에 자, 11월 26일에 제 488호에 지정될 만큼 역사 아름다움을 자랑한다고 해요. 자, 홍매화입니다. 그리고 요거 동백도 이렇게 있고요. 자, 가면서 백매화인데요. 아주 아주 잘 피어져 있습니다. 자, 아주 눈발도 가끔 한 번씩 날리네요. 자, 이렇게 잘 피어 있어요. 매화가요. 자, 중간에 중간에 자, 붉은 매화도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아주 안쪽으로 들어가면 붉은 매화도 있고 백매화도 있고 같이 섞여져 있는데 약 한 50여 그루가 여기에 선암사에 있다 합니다. 자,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한번 옆으로 보면 동백도 이렇게 있답니다. 자, 이렇게 매화가 다양히 있는데요. 자, 아까는 각황전에서 자, 원통전으로 한번 또 한번 걸어가면서 여러분한테 자, 보여줄까 합니다. 자, 그런데 개나리도 이렇게 있습니다. 아주 개나리도 있고요. 예. 자, 개나리도 있고요. 그 다음에 한번 시그니처. 자, 우리가 보면요, 원통전 앞에 있는 자, 백매화를 한번 보러 여기까지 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근데 눈이 내립니다. 눈도 내리기도 하고 지금 눈이 내립니다. 위에서 하늘에서 눈이 내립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눈이 내리고 있어요. 자, 눈도 내리는 데다가 매화 백매화 있으니까 아주 이렇게 눈이 내립니다. 예, 눈이 내리고 있어요. 자, 우리가 매화에는 모진 겨울을 이겨내고 고고한 자태를 꽃을 피워 봄의 시작을 알리죠. 매화 개화식에 따라 다양한 이름으로 이렇게 불리는데요. 일찍 피면 조매, 날씨에 추운 날씨에 피면 동매, 눈속에 피면 설중매라고 나오고, 그 다음에 색깔에 따라 흰색 백매화, 붉은색 홍매화, 녹색이며 청매화, 그 다음에 섣달 또는 음력에 12월 달에, 양력으로는 1월 달에 해당하겠죠. 그러면 남월매라고도 하죠. 남도 봄을 날리는 대표적인 매화라고 꼽히는 남월매라고도 합니다. 그것은 붉은색이 향이 짙은 것이 있다는 설이 있어요. 자, 이렇게 아주 아주 아름답습니다. 자, 여기는 홍매화, 백매화 이렇게 나눠서 피고 있습니다. 아까는 자, 각황전이고 이거 원통전에 앞에 있는 백매화입니다. 자, 항상 건강하시고 그 다음에 행복하시고 기운 많이 받아가세요. 저도 기운 받고 건강하고 행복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자, 하면 감사하겠습니다. 몇 가지만 촬영을 할까 합니다. 자, 감사합니다.